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이 잠정 실적 발표 역사적인 날이죠. 자, 늘 그렇듯이 우선주가 오늘 좀 반짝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삼성전자 주가뿐만 아니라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초반 상승분을 어느 정도 반납을 하고 보합 수준까지도 내려가는 것 같은데, 일단 오늘 뭐 마무리는 안 됐지만 여러분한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물론 저 아시아 증시와 어떻게 보면 코스피가 좀 연동이 되죠. 자, 아시아 증시, 중국 증시가 오래간만에 초반에 좀 느낌이 좋았는데 미끄러지고, 그리고 홍콩 지수, 자, 이 모든 게 지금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의 영향도 있고 전반적으로 좀 내려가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뭐 코스피 시장 역시도 내려가는 분위기인데, 늘 뭐 삼성전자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 주가 떨어진다. 올 분기 3분기만큼은 그러지 않기를 바라는데, 자, 강보합에서 마무리만 되더라도 일단은 긍정적이죠. 자, 그것보다 전문가들의 조정, 자, 삼성전자의 주가 조정이 과연 터널의 끝이 어디일지, 자, 그 터널의 끝은 보인다는 게 다수입니다. 자, 여러분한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터널의 끝이 보인다는 이 얘기를 제가 할 이유가, 자, 여러분 터널의 끝을 알면 우리가 저점에 집, 대출 다 팔아서 저점에 집어넣어 가지고 엄청나게 이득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터널의 끝이 보인다는 건 반등 시점이 다가온다는 말하고 똑같은데, 지금 여러분 지금 삼성전자의 지금 그 매출 추이죠. 이걸 보면 여러분 뭔가 좀 느껴지는 거 없습니까? 자, 그냥 말로만 해서 4분기 업황이 좀 불확실하고 내년 하반기, 물론 2분기 이후에 본격적으로 이제 반등이 들어온다, 막 그런 얘기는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why죠, why. 왜 반등이 오는지 그 이유와, 그리고 여러분 지금 봤을 때, 자, 이 매출 추이는 작년이죠. 어차피 작년 팬데믹 3월달 그때는 뭐 대한민국 모든 주식이 다 떨어졌겠지만, 그 이후로 뭐 유동성으로 사실상 작년 하반기에서 올해 초까지 올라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너무 과한 유동성은 한마디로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주가가 미친 듯이 빠지고 있었지만 여타 다른 종목들 여러분 장난이 아닙니다. 유동성으로 올라온 건 실질적으로 그 기업의 펀더멘탈이 내년 이렇게 받쳐주지 못하면 더 떨어지겠죠. 물론 공매도와 관련해서 외국인들, 기관들 좀 과할 정도로 셀이 팔았지만 일단 여러분 이 그래프를 잠시 보면 일단 삼성전자의 이 여러분 D램 업황 최근에 몇 년 동안 보더라도 D램 업황과 거의 반대죠. 자, 선반영이라는 게 무서운 게, 물론 작년 유동성으로 올라온 것도 있지만 작년 3분기를 정점으로 해서 4분기, 올해 1분기까지는 계속해서 안 좋았습니다. 자, 하지만 안 좋았지만 하반기로, 작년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올해 업황에 대한 기대감으로 하반기에 미친 듯이 유동성과 더불어서 오르긴 올랐습니다. 자, 제가 다음 영상에 내년 업황과 관련해서 여러분한테 그래도 시그널을 많이 얘기를 해드리고 어느 정도 상승을 할 건지 예견하는 그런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지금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제가 시간이 되면 한번 올려드리고, 지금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매출 자체와 영업이익은 여러분 지금 3분기 잠정 실적 발표지만 지금 73조, 영업이익 15조 8천억 최고점 찍었죠. 자, 사실상 70조가 넘은 건 삼성의 역대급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만 하더라도 2018년 메모리 빅사이클 17조 5천억 정도 다음으로 두 번째로 높은 영업이익인데, 자, 하지만 주가는 반대로만 움직이고 있었죠. 근데 여러분 이게 자세히 보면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떨어질 때, 거의 정점에 이를 때 주가는 반대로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반등 시점이겠죠. 하지만 지금의 주가는 삼성 매출의 정점을 찍고 주가는 완전 반대 방향으로 하락 국면에 지금 거의 뭐 끝점에 터널 끝이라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럼 전문가들은 여러분 증권가나 모두가 지금 한 11월 정도 되면 대부분이 반등 시점이다 이래 얘기를 하는데, 뭐 저는 10월달, 11월, 12월 뭐 문제는 되는 게 아니라 이 바닥이라는 말보다는 이 반등 시점을 외국인들의 투자 심리가 집중적으로 모이는 시기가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4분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핵심적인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다면 내년 2분기를 정점, 하락분이 어느 정도 D램 가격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D램 가격 하락폭이 안정화되는 시점이라고 하는데, 그때 물론 삼성 주가는 살아나겠죠. 그리고 매출과 영업이익도 살아나는 시점입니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D램 가격 이 수준에 선행한다면 통상적으로 6개월 선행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 4분기에 분명히 선행 시점은 맞습니다. 그렇다면 11월이냐 12월이냐 아니면 10월 중이냐, 더 늦으면 뭐 내년 1분기쯤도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분명히 터널 끝은 4분기가 유력하고, 일단 4분기에 여러분 유력하게 반등 시점이 맞다면 내년에 뭔가 호재거리가 있어야 되겠죠. 자, 지금 SK하이닉스는 뭔가 모릅니다. 알 수도 없이 떨어지고 있죠. 물론 이 메모리에 대한 이 불확실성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메모리에 집중되어 있는 하이닉스의 폭이 더 큰 것 같아요. 하지만 삼성전자는 메모리뿐만 아니라 지금 파운드리와 가전 그리고 스마트폰, 이게 아마 상쇄를 시켜주지 않는가. 그래서 이 하락분도 어느 정도 좀 하방을 지지를 하고 있지 않는가 그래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제가 지금 증권가에서 나온 얘기 중에 물론 삼성전자 파운드리 2021년 포럼에서 나온 얘기죠. 향후 3개년 이 매출액 연평균 성장률인데 파운드리입니다. 물론 파운드리가 24% 연평균 성장할 것이라면서 삼성전자 내부에서 직접 얘기를 했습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24%라고. 물론 파운드리가 지금 삼성전자의 핵심적인 먹거리죠. 물론 메모리는 기본입니다. 여러분 연평균 성장률이 24%면 지금 증권가에서도 내년 분기 영업이익이 1조대를 바라보고 있는데 1조대에서 24%씩 향후 1조 5천억, 2조. 저는 여러분 파운드리에서 2조만 넘어가고 3조 가까이만 되더라도 거진 스마트폰 영업이익률입니다. 자, 그렇다면 스마트폰과 파운드리 이 두 놈이 합치면 반도체에 버금갈 정도의 영업이익이 발생합니다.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확실한 내년 300조 매출과 영업이익 60조 이상, 이건 따나운 당생인데, 이와 관련된 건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제가 준비를 하고, 일단 파운드리 포럼에서 3개년 연평균 성장률이 24%랍니다. 그리고 전체 시장 이 파운드리 성장률이 14%로 얘기가 돼 있는 걸 보면 이거보다 훨씬 한 10% 이상 상회한다는 그런 추측인데, 아무튼 이게 상당히 호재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뭐 스마트폰은 두말할 것도 없죠. 물론 폴더폰, 더욱더 시장 선점이 아마 가속화될 것 같고, 자, 그렇다면 말로만 2분기 반등 반등 이래 하지만 내년도 이 전망이 과연 여러분 진짜 맑을 건지, 물론 반도체하고 폴더폰이 견인을 하겠죠. 파운드리도 당연히 견인을 하겠지만 일단 내년이 매출 300조와 영업이익 60조 시대. 자, 이게 너무나도 상징적이기 때문에 매출 300조와 영업이익 60조는 2012년도에 버금간다. 그렇다면 여러분, 제가 그 영상은 다음 영상에 바로 말씀을 드렸겠지만 일단 내년 전망 맑은 이유는 당연히 2분기 안에 이 서버 D램이죠. 이 재고 조정이 분명히 2분기 안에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당연히 내년에 스마트폰 수요도 상당히 회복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메모리 가격 3분기가 정점을 찍고 나서 4분기 일시적으로 약간의 하락폭은 있을지언정 급속한 하락은 분명히 없습니다. 자, 뭐 백신 접종이 늘면서 뭐 재택근무가 지금 줄어들면서 뭐 IT 수요가 줄고 뭐 온 얘기 다 하지만 여러분 하루아침에 재택근무가 확 줄어들고 백신 접종이 늘면서 뭐 종식이 확 없어지고 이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얘기는 동의를 못 하겠지만 일단 반도체 공급이 다시 뭐 공급 부족이나 이러한 전반적인 악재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면 다시 한번 또 삼성전자의 D램이나 반도체와 관련된 이 수요에 대한 회복세가 아마 빨리 찾아올 것 같습니다. 일단 증권가에서도 이 메모리 가격이죠. 이 다운 사이클 조기에 끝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주가 역시 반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 중요한 이유가 제가 파운드리 연평균 성장률이 24%라는 것도 기가 막힌 이유는 되겠지만 일단 재고 수준이 지금 18년도 재고 수준 4에서 6주 정도 수준이었는 걸로 보면 그때에 비하면 지금 재고 수준이 2주 정도에 불과하면 상당히 양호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운 사이클이 조기에 끝난다는 그런 이유 중에 한 가지죠. 자, 일단 반도체 슈퍼 사이클, 이거는 좀 폭은 좁아졌지만 너무 과도할 정도의 재고는 아니다. 일단 그것 때문이라도 삼성전자의 사이클 조정, 이건 조기에 끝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016년도와 18년도 그때와 비교하면 D램 가격 상승률이 여러분 18년도가 정점을 찍고 19년도 반타작이 났다는 얘기를 제가 여러분한테 수도 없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너무 얘기해서 제가 과연 여러분한테 몇 번을 반복해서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D램 가격 상승률은 16년에서 18년까지 상승률이 거기에 비하면 지금 51%밖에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률 또한 크게 저조하기 때문에 너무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도 그렇게 폭포수처럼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수요 공급 이 재고 수준도 어느 정도 낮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만큼 우리가 우려하는 만큼 D램 가격 조정 그렇게 길지도 않을 거며 일단 내년 상반기 언저리까지만 초까지만 어느 정도 조정이 일부 들어오고 분명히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유 중에 또 기가 막힌 이유가 되는 거죠. 자, 일단 증권가에서 일단 보고서가 전반적으로 나오는 게 지금 매출 300조, 영업이익 60조 시대. 자, 이게 내년이라면 여기에 대한 삼성전자의 주가 우리가 무섭습니다. 그 무서운 이유를, 자, 300조와 60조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그 답을 제가 다음 영상에 여러분하고 한번 또 비슷한 얘기지만 또 한번 해드리고, 일단 올해 그 대표적인 증권가에서 하나에서 얘기한 게 있는데, 아, 내년이죠. 매출이 316조, 영업이익이 62조 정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드디어 애플의 매출과 거의 애플이 300조 대 중반까지 갑니까? 300조 대 아무튼 매출이죠. 자, 애플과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런 매출에 접어듭니다. 내년이면 너무나도 상징적인 영업 매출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주가 애플 시총 여러분 2000조가 넘어갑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하고 다음 영상에서 심도 있는 얘기 다시 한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